리하걸즈의 3분 뷰티 꿀팁 지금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질문! 린스랑 트리트먼트의 차이는 뭘까요? Go!
네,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데요. 여러분들 미용실 가시면 이제 미용사분이 트리트먼트 쓰세요? 이렇게 물어보면 당당하게 네, 저 린스 써요 라고 하시는데, 여러분 트리트먼트와 린스는 완전히 다릅니다. 목적 자체가 다르죠. 네, 첫 번째, 린스와 이제 컨디셔너가 비슷한 종류라고 보면 돼요. 이것의 주 성분은 실리콘과 오일이에요.
맞아요.
왜 린스를 쓰냐? 모발의 정전기와 이 엉킴을 방지해주기 위해서. 그래서 많은 분들이 머릿결, 손상된 머릿결을 복구하기 위해 린스를 쓴다? 삐용삐용. 네, 이 사용 방법이 다른 겁니다.
삐용삐용 XX.
그래서 린스는 여러분들이 주로 매일매일 모발의 엉킴과 정전기를 방지하기 위해, 그래서 린스를 바르고 오래 안 있어도 돼요. 한 1분에서 2분 정도 매일매일 사용하고 헹구어주면 됩니다. 그럼 트리트먼트랑 헤어팩은 뭔가요?
트리트먼트와 헤어팩은 같다고 보면 되는데요. 린스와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일단 그 헤어팩과 트리트먼트는 그 모발에 영양을 없는 것을 영양을 공급해 주는 거죠. 네, 손상된 모발에 영양을 공급해주고, 그래서 린스는 그냥 약간 좀 겉에만 코팅해주는 코팅제와 같다면 트리트먼트와 헤어팩은 영양제가 되겠죠. 네, 그래서 저희가 머릿결을 회복하고 개선시키기 위해서는 이 헤어팩과 트리트먼트를 꼭 쓰셔야 합니다. 네, 헤어팩은 그래서 주 2, 3회 정도 사용을 하면 되고, 그리고 한 10분에서 20분까지 발라놓고 있으면 됩니다. 그러면 더 효과를 up 시킬 수 있겠죠.
선생님, 그러면 트리트먼트랑 헤어팩은 뭐가 다른가요?
와우! 네. 네, 물론 제품마다 다 다르겠지만 헤어팩은 좀 더 모발의 손상을 회복시키는데 도움을 주는 그런 헤어케어 제품입니다. 그래서 저희 머릿결을 복구시키기 위해서는 이 헤어팩을 쓰는 게 가장 좋겠죠?
그럼 오늘의 한 줄 정리! 린스와 컨디셔너는 모발의 정전기와 엉킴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것이고, 헤어팩과 트리트먼트는 손상된 모발을 복구하기 위해 쓰는 것이다.
와! 네, 오늘 리아의 짧고 굵은 3분 꿀팁 여기서 끝! 그럼 다음에 또 꿀팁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비와이!
비와이.